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중국 진나라 역사를 담은 진서 오십이 권입니다.
네, 그중에서도 서진 무제 시대, 그러니까 혼란기가 딱 끝나고 통일 왕조를 세운 직후의 이야기죠.
맞습니다. 당시 황제가 아주 특별한 조서를 내렸다고 하는데요. 바로 현명하고 강직하게 직언할 선비를 찾는다는 거였어요.
그렇죠. 나라를 이제 막 세웠으니 안정시키고 발전시킬 방법이 필요했을 테고 그걸 위해서 좀 쓴소리를 들을 각오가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부름에 응답했던 세 인물, 극선, 완종, 화담, 이 사람들의 이야기에 좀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이들이 어떤 해법을 내놓았고 또 그 삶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생각을 던져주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아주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겁니다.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리더십이라든지 사람을 어떻게 뽑았을 건지 또 사회 문제를 어떻게 풀 건지 같은 뭐랄까 시대를 초월하는 질문들에 대한 고대의 지혜가 담겨 있거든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인물, 극선부터 만나볼까요? 이분은 아버지가 꽤 높은 관직에 있었는데도 처음에는 관직에 나갈 생각이 별로 없었다면서요.
네, 맞아요. 극휴라고 아버지가 상서 좌승을 지냈는데 극선 본인은 뭐 박학다식하고 재능도 뛰어났지만 좀 초야에 묻혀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황제의 부름에 응하게 된 거죠.
황제가 던진 질문들이 아주 근본적이었어요. 왜 정치가 옛날만 못하냐, 이민족은 왜 자꾸 쳐들어오고 재해는 왜 끊이지 않냐 이런 거였죠. 근데 극선의 답변이 상당히 현실적이어서 좀 놀랐습니다.
바로 그게 극선의 특징이에요. 아주 현실적인 진단. 그는 정치가 잘 되려면 다른 무엇보다도 사람을 제대로 뽑아서 쓰는 것이 핵심이라고 딱 짚었어요.
사람 문제군요.
네. 당시 인재 등용이 능력보다는 집안 배경이나 청탁, 요즘 말로 하면 연줄이죠. 거기에 너무 좌우된다는 현실을 아주 날카롭게 비판했습니다.
아비나 형이 끌어주고 친척이 밀어준다 이런 표현까지 썼다고 하던데요.
네. 그런 식의 인사가 결국 파벌 싸움 만들고 서로 헐뜯고 모함하게 만들어서 나라를 위태롭게 한다고 본 거죠.
아, 그래서 그 대안으로 인재를 추천할 때 추천한 사람이 책임까지 지게 하자 이런 주장을 한 거군요.
그렇죠. 일종의 추천 실명제 같은 거죠. 책임을 안 지우면 그냥 아무나 뭐랄까 가볍게 추천하게 된다는 논리였습니다.
이민족 문제나 재해에 대해서도 그냥 하늘 탓만 하는 게 아니라 유능한 관리를 임명해서 잘 다스리고 미리 대비하고 결국은 사람의 노력이 중요하다고 본 점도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특히 재해에 대한 시각이 정말 주목할 만한데요. 그가 뭐라고 했냐면 땅이 서로 붙어 있어도 풍년과 흉년이 다르고 밭이 이어져 있어도 성공과 실패가 다른 것은 하늘이 꼭 사람을 해치려고 해서가 아니라 사람이 그 노력을 균등하게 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와, 굉장히 현실적인 분석이네요. 원인을 외부 환경이 아니라 내부 시스템, 그러니까 정책이나 담당자의 역량 문제로 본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천칠백 년 전에도 이런 시스템적인 통찰이 있었다는 게 참 놀랍죠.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 본 거예요.
이 극선이라는 인물 성격도 좀 강직하고 독특했던 것 같아요. 여러 일화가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어머니 상을 치를 때 직접 닭 키우고 마늘 심으면서 삼 년을 보냈다는 효심도 그렇고 또 자기를 추천해준 최용이라는 사람을 나중에 공정하게 탄핵하기도 했어요.
가장 재미있는 건 역시 황제 앞에서의 그 발언 아닌가요? 자신을 평가해보라고 하니까 저는 천하 제일입니다. 이렇게요.
네, 맞아요. 계수나무 숲의 한 가지요, 곤륜산의 한 조각 옥입니다. 라고 아주 당당하게 말했다고 하죠.
이야, 배포가 대단하네요. 황제는 뭐라고 했나요?
황제가 오히려 그걸 듣고 웃으면서 문제 삼지 않았다고 합니다. 뭐 극선의 자신감과 더불어 황제의 사람 보는 안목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옹주자사로 있을 때도 아주 위엄 있고 명확한 판단으로 명성이 높았다고 하고요.
확실히 극선의 이야기는 이상적인 원칙과 당시 정치 현실 사이의 어떤 긴장감, 그리고 그 속에서 개인이 어떻게 소신을 지키려고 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어쩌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조직 안에서 능력 위주냐 아니면 어떤 인맥이냐 이런 갈등을 보거나 경험했을 수 있잖아요. 극선이 강조했던 그 책임 있는 추천, 이런 원칙이 오늘날 우리 사회나 조직에는 과연 얼마나 잘 작동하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극선이 이렇게 현실적인 진단을 내렸다면 같은 부름에 응했던 두 번째 인물, 완종은 또 접근 방식이 달랐다고요.
네, 완종은 좀 결이 다릅니다. 그 유명한 죽림칠현 중 한 명인 혜강 아시죠?
아, 네, 혜강.
그 혜강이 아주 높이 평가했던 인물이라고 해요. 혜강의 양생론에 나오는 완생이 바로 이 완종이라고 하는데요. 완종은 좀 더 뭐랄까 유교적인 이상주의에 가까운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이상주의요? 구체적으로 어떤?
그는 황제에게 왕도 정치, 그러니까 힘이 아니라 덕으로 다스리는 이상적인 통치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어요. 그리고 이 왕도 정치를 실현하는 핵심 키워드로 예악, 예악을 딱 내세웠습니다.
예악이라면 보통 그냥 의례나 음악 이런 걸 떠올리기 쉬운데요.
그렇죠. 근데 완종이 말한 예악은 그런 표면적인 의미를 훨씬 넘어섭니다. 예는 사람들의 행동 규범이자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틀이고, 악은 공동체의 화합을 이끌어내고 사람들 마음을 좀 순화시키는 그런 문화적인 힘이라고 본 거죠.
아, 그러니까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어떤 정신적인 기반 같은 거군요.
정확합니다. 예는 덕을 담는 그릇이고 악은 공을 노래하며 악은 화합의 근본하고 예는 공경을 스승으로 삼는다는 그의 말에서 딱 드러나죠.
예악이 바로 서야 정치와 형벌도 제대로 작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민족 문제에 대한 시각도 극선과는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네, 아주 독특했습니다. 문제가 이민족 그 자체가 강해서라기보다는 우리 쪽, 그러니까 진나라 변경관리들의 탐욕이나 괜한 도발, 그리고 국경관리가 너무 허술해서 생긴다고 봤어요.
심지어 과거 한무제가 흉노 정벌한 것까지 비판했다면서요.
네, 그게 오히려 문제를 키웠다고 본 거죠. 무력보다는 덕으로 감화시켜서 스스로 복속하게 만드는 것, 회원이덕, 이게 우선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시로서는 상당히 파격적인 주장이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꽤 평화주의적이고 또 내치, 즉 내부 문제 해결을 더 중시하는 관점입니다. 군사력을 쓰는 게 농업에도 피해를 주고 재정만 낭비시킨다고 지적하면서 과거 조충국이나 풍봉세처럼 지혜로운 외교나 방어 전략으로 문제를 해결했던 사례를 좋게 평가했어요.
물론 뭐 당시 국제정세 속에서 그게 얼마나 현실적인지는 또 다른 문제겠지만요.
맞습니다. 이상적인 해법이긴 했죠. 재해나 어떤 불길한 징조에 대해서도 군주가 먼저 스스로를 반성하고 정치를 바로잡아야 한다. 수정이 이어져야 한다고 했고요.
특히 예의와 염치를 세우는 게 정치의 근본이라고 강조한 점이 기억에 남아요. 사람들이 염치를 모르면 아무리 형벌을 강하게 해도 소용없다. 이건 마치 메마른 땅에 농사 짓는 것과 같다는 비유가 확 와닿더라고요.
그렇죠. 근본적인 해결책을 강조한 거죠. 완종 역시 좋은 인재를 뽑아 쓰는 것의 중요성은 놓치지 않습니다. 현명한 신하는 나아가면 충성을 다하고 물러나면 또 절개를 지킨다고 했죠. 그의 답변을 쭉 보면 일관되게 유교적인 이상, 즉 덕과 교화를 통한 통치를 해법으로 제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완종도 황제의 재시험에서 최고 평가를 받았다고 하죠. 그리고 나중에 평원상이라는 지방관으로 나갔을 때는 정치를 아주 간결하면서도 은혜롭게 해서 백성들이 칭송했다고 하고요.
네, 황제가 그 보고를 받고 모든 지방관들이 다 완종 같다면 내게 무슨 걱정이 있겠는가 이렇게 감탄할 정도였다고 하니 그의 이상이 현실 정치에서도 어느 정도는 빛을 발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인물, 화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선 두 사람과는 또 다른 매력 있는 인물 같아요. 오나라 출신이라는 배경도 있고 무엇보다 말솜씨가 아주 뛰어났다고 하죠.
네, 화담은 확실히 앞에 두 사람과는 결이 좀 다릅니다. 광릉 출신인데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다 오나라에서 벼슬을 했죠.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지만 학문에 아주 힘썼고 특히 말씀하신 대로 언변이 아주 뛰어났다고 해요.
관직에 나가기 전부터 이미 그 날카로움이 드러났다고요?
네, 예를 들면 한나라 때 동중서나 가회 같은 뛰어난 인재들이 왜 충분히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냐 이런 논쟁이 있었는데 여기서 화담이 단순히 군주 탓만 한 게 아니에요. 측근들의 입김, 그러니까 당원, 파벌의 목소리죠. 그리고 인재를 알아보는 시스템 자체가 없다는 걸 지적했습니다. 조정에는 현명한 일을 구한다는 명분만 있을 뿐 재능을 알아보는 실질이 없다. 이렇게 아주 신랄하게 비판했죠.
아, 그 유명한 백기장군의 말을 인용한 대목도 인상 깊었어요.
현명한 사람을 얻기 어려운 게 아니라 글을 쓰는 게 어렵고, 쓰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글을 믿는 것이 어렵다.
맞아요. 그게 핵심이죠. 리더십의 본질적인 어려움, 그러니까 사람을 알아보고 쓰고 그리고 믿어주는 것까지 가야 한다는 걸 정확히 짚어낸 겁니다.
이런 현실 인식은 그가 황제의 책문, 즉 질문에 답하는 내용에서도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 북방이나 서방 이민족 문제에 대해서는 극선처럼 적극적인 대응이나 완종처럼 덕치보다는 실익이 없는 곳까지 무리하게 정벌하려 들지 말고 그냥 방어에 집중하는 게 낫다. 이런 현실적인 방안을 제시합니다. 반고의 안변지수를 인용하면서요. 이상보다는 실리를 택한 거죠.
새로 통일된 옛 오나라 지역 사람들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에 대한 분석도 흥미로웠어요. 그 사람들이 좀 불안정해 보이는 건 본성이 그래서가 아니라 이제 막 나라가 바뀌었고 문화가 다르니까 그런 낯선 상황 때문이라고 정확히 봤다는 점이요.
네, 문제의 원인을 제대로 진단한 거죠. 그래서 해결책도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입니다. 오나라 출신 인재를 적극 등용해서 좀 특별히 예우해주고 유능한 지방관을 보내되 세금 부담은 가볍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요. 통합 과정의 어려움을 잘 이해하고 접근한 거예요.
그럼 통일했으니까 이제 군대는 다 없애도 되냐 이런 질문도 있었을 텐데요. 화담은 뭐라고 했나요?
아, 거기에 대해서는 화담이 딱 잘라 반대했습니다. 평화로운 시대라도 만일의 사태는 대비해야 한다. 그 유명한 안불망위, 즉 편안할 때 위태로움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걸 강조했죠. 순임금이나 주나라 때도 왜적이 있었다는 걸 상기시키면서요.
법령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고요.
네, 태평성대라고 법까지 없을 필요는 없다. 사회 질서를 유지하려면 법령은 그대로 있어야 한다고 봤습니다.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어떻게든 균형을 잡으려고 노력한 모습이 보이죠.
인재 등용의 어려움에 대해서도 비유가 참 재밌었어요. 인재는 분명히 있는데 마치 남쪽 바다 깊은 곳의 진주나 저 멀리 북쪽 땅의 명마처럼 찾기가 어려울 뿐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군주가 가만히 기다릴 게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겁니다. 마치 숨겨진 보물을 찾듯이요.
그의 뛰어난 말솜씨는 왕제라는 인물과의 논쟁 일화에서도 아주 잘 드러나죠.
아, 네. 그 일화 유명하죠. 왕제라는 사람이 화담이 오나라 출신이라고 좀 비꼬듯이 말하니까 화담이 아주 재치 있게 받아칩니다. 훌륭한 진주나 아름다운 조개는 장강이나 울수 같은 남쪽 강가에서 나고 밤에 빛나는 구슬은 형산이나 남전산 같은 변방에서 나옵니다. 이렇게요.
와, 멋지게 받아쳤네요.
거기서 그치지 않아요. 더 나아가서 주나라 무왕이 상나라 유민들을 수도인 낙읍 근처로 옮긴 역사를 들면서 혹시 당신 조상이 바로 그 유민 아니냐고 역공을 펼치기까지 합니다. 나라가 흥하고 망하는 건 운명이지 어느 지역 사람 탓이 아니라는 주장까지 덧붙여서요. 정말 대단한 순발력과 논리죠.
그런데 그렇게 똑똑하고 말 잘하는 화담도 관직 생활은 순탄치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 점이 화담의 삶을 더 입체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여강내사 시절에 공을 세우기도 했지만 동료들과의 갈등, 예를 들면 고영이나 유도 같은 인물들과의 마찰이 있었고 또 대약사 같은 인물과의 정치적인 암투에 휘말려서 어려움을 겪기도 했어요.
하지만 또 위기 상황에서는 의리를 지키는 모습도 보여줬다고요?
네, 감탁이라는 사람이 주복을 추격할 때 그 위험한 상황에서도 의리를 지키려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자신의 뛰어난 경륜과 지혜가 현실 정치 속에서 제대로 쓰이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불만, 어떤 좌절감을 말려내는 토로하기도 했어요.
아까 말씀하신 그, 그 밤의 말이 오늘날 다시 살아있는 듯하다는 탄식이 바로 그런 거군요.
그렇죠. 그 밤은 한무제 때 강직했지만 홀대받았던 신하인데 자신도 그와 같다는 안타까움을 표현한 거죠. 그리고 그 유명한 구일모, 아홉 마리 소에서 털 하나 뽑은 것처럼 아주 미미하다는 고사성어도 화담과 관련된 문답에서 유래했고요.
여러 인재를 추천하기도 했다면서요. 간보나 범요 같은 사람들.
네, 맞습니다. 간보, 범요, 주봉, 오진 등 여러 사람을 추천했지만 정작 자기 자신은 적신지한, 즉 땔나무처럼 그냥 쌓여만 있고 불쏘시개로 쓰이지 못하는 한을 품고 살았던 겁니다. 뛰어난 재능과 현실 정치 사이의 긴장, 그리고 개인의 이상과 포부가 시대적 한계나 정치적 역학관계 속에서 어떻게 펼쳐지고 또 좌절되는지를 아주 복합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이죠.
정말 드라마틱한 삶이네요. 어, 진서 오십이 권에는 이 세 사람 외에 원보라는 인물에 대한 짧은 이야기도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원보라는 인물인데요. 뭐 길게 나오지는 않지만 이 사람 역시 화담처럼 말재주로 꽤 유명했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전해져 내려오죠.
어떤 일화인가요?
하욱이라는 사람이 원보에게 물었어요. 아니, 왜 수양이라는 지역 서쪽은 맨날 가물고 동쪽은 맨날 홍수가 나는 거요? 하고요. 뭐 과학적인 질문은 아니었죠.
하하, 그렇죠. 원보는 뭐라고 답했나요?
여기서 원보의 재치가 빛을 발합니다. 이렇게 답했어요. 수양 동쪽에는 오나라 사람들이 많이 사는데 그 사람들이 망국의 슬픔이 너무 깊어서 그 눈물이 쌓여 비가 된 것이고, 서쪽은 원래 우리 중국 사람들이니 오나라를 평정한 기쁨이 넘쳐서 가뭄이 들은 것입니다.
이야, 정말 재치 넘치네요. 물론 농담 섞인 답변이겠지만 당시 사람들의 어떤 정서나 민심 같은 걸 기발하게 포착한 답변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네, 그렇죠. 그런 위트가 있었던 인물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세 인물, 극선, 완종, 화담, 그리고 잠깐 등장한 원보까지 이들에 대해서 역사를 기록한 사관은 최종적으로 어떤 평가를 내렸을지 궁금한데요.
서관은 일단 극선, 완종, 화담 모두 시대의 부름에 응해서 각자 뛰어난 식견을 보여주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아, 세 사람 다요?
네, 특히 화담에 대해서는 그의 의로움이나 충성심, 아까 말한 주복과의 관계에서 보여준 그런 면들을 높이 평가하면서도 동시에 그 뛰어난 재능이 정치적인 이유로 충분히 발휘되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 바로 그 적신지한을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재능을 제대로 펼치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군요.
네, 마지막 총평, 그러니까 찬에서도 이들의 덕과 업적을 기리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그들의 능력과 식견을 인정하는 분위기죠.
네, 오늘 저희는 진서 오십이 권을 통해서 극선, 완종, 화담이라는 정말 각기 다른 색깔을 가진 세 명의 지식인을 만나봤습니다. 이들이 제시했던 통치의 지혜, 인재를 어떻게 발견하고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 그리고 개인의 이상과 정치 현실 사이의 어떤 끊임없는 줄다리기 같은 것들을 엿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강직했던 현실주의자 극선, 또 이상적인 원칙을 강조했던 완종, 그리고 날카로운 변론가였지만 현실 정치의 어려움도 겪었던 화담까지 각자의 방식으로 시대가 던진 질문에 답하려고 노력했죠.
천년도 훨씬 더 지난 이야기인데도 그들이 고민했던 문제들이 지금 우리 사회의 문제들과 너무 비슷해서 놀라울 때가 많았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좋은 리더십을 발휘할 것인가, 또 배경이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로 묶어낼 것인가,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 것인가, 또 수많은 정치적 갈등 속에서 개인은 어떻게 소신을 지켜나갈 것인가. 이런 고민들은 정말 시대를 관통하는 본질적인 질문인 것 같아요. 아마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이들의 고민 속에서 자신의 현실과 맞닿는 부분을 발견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특히 저는 황제 스스로가 신하들에게 쓴소리, 그러니까 직언을 구하고 정책에 대해서 자유롭게 토론하는 장을 열었다는 점이 참 인상 깊었어요. 물론 그 결과가 항상 뭐 좋기만 했던 건 아니겠지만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의 리더들은 과연 얼마나 진심으로 자신에게 어쩌면 불편할 수도 있는 그런 진실이나 비판의 목소리를 구하고 있을까요?
음, 생각해 볼 문제네요.
이게 전달될 수 있었던 어떤 통로나 장치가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형태로 존재하고 있을까요? 혹시 우리는 더 나은 방식을 만들어갈 수는 없을까요? 이 질문을 각자 마음속에 한번 품어보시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